그 어린 시, 한 이십, 삼십 대까지 내 몸이 막 뭔가에 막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막 막 이렇게 설레고 이러던 시기에는 그런 몸, 내 몸도 어, 잠을 자지만 어, 꿈의 어떤 그런 영역에 자주 노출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별의별 개꿈 같은 것도 꾸고 막 그러는데 어, 좀 이게 몸이 사십 대, 오십 대 좀 바뀌면 기억력이 떨어져서 그런지 꿈으로 뭔가 펼쳐지는 것도 없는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, 네.
저 거기 저 거기에 대해서 좀 무슨 말씀하시는지 알겠어요. 거기에 대해서 할 말이 좀 많아요.
네.
신경과학적인 입장에서.
아, 네, 네. 그래서 이거 꿈을 해석하는 거는 어떤 예, 연령층이 <laughs> 꿈으로 해석될 수 있는 연령층이 따로 있다 이런 말을 좀 해보고 싶어요.
할 말이 많, 네. 아, 맞아요, 맞아요. 아, 그 진짜 진짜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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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당한 지적이세요.
네. 네.
합당한 말씀이시고, 근데 진짜 신경과학적으로 딱 맞는 이야기예요.
네. 네, 말씀해 주세요. 네.
얘기를 하자면, 아, 저 아주 좀 입이 근질근질한데요. 얘기할 게 많아서. 어, 일단은 아까 얘기하려다가 얘기하려다가 말았던 거는 어, 아까 예측 오류를 얘기를 했잖아요. 예측 오류를 좀 줄이는 방향으로 우리 몸과 사실 많은 생명체들이 그렇고 이거는 세포 하나하나 수준에서도 그런 식으로 다 작동을 해요. 이것까지 굳이 생- 설명을 할 필요는 없으니까 얘기를 안 한 건데 어, 꿈을 꿀 때 이 예측 오류, 예측 오류가 복잡도와 뭐 정확성 이렇게 나, 나눠지거든요. 이 자유에너지라는 게. 굳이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복잡도가 줄어들어요. 꿈을 꿀 때. 그러니까 과하게 우리가 뭔가를 설명하려고 할 때 과하게 복잡하려고 설명을 하면은 이것만 설명하게 되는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. 이게 모델의 복잡도가 너무 과하게 overfitting 됐다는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이것만 설명하게 되- 되고 나머지 설명하지 못하면 좋은 모델이 아니잖아요. 일반적인 뭔가 현상을 설명할 수 있어야지. 근데 어 이게 너무 과해지면은 어 어떤 정신질환 중 하나가 너무 과한 공황장애라거나 불안이라거나 우울증이라거나 그런 게 overfitting 된 현상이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. 왜냐하면 어떤 특정 현상에 대해서는 너무 과하게 반응하는 거죠. 특정 현상에 대해서만 어떤 발작을 하거나 공황 발작을 하거나 어떤 특정 기표에 대해서 너무 과하게 어떤 그 가치를 부여해서. 근데 이 꿈을 꾸면 꿀수록 이 복잡도가 떨어져요. 그러니까 복잡 이게 모델의 복잡도가 떨어져. 어떤 신경과학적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은 가지치기를 해줘요. 쓸데없 별로 안 썼던 기억들, 별로 그 가중치가 떨어진 기억들을 가지치기를 함으로써 pruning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가지치기를 함으로써 어, 효율성을 높여주죠. 여기로는 그 길이 날 필요는 없어. 복잡도를 좀 줄여줄게. 그러면서 어, 정신병리학적인 입장에서도 꿈을 잘 꾸는 사람이 좀 더 나을 가능성이 마- 많다. 뭐 이런 얘기를 프로이트도 얘기했었고 비온이라는 정신분석학자 후대에 있거든요. 어, 좀 더 많은 약간 신비주의적으로 살짝 가긴 했지만 영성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한 그 사람이 꿈을 많이 꾸는 사람이 좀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복잡도가 낮아져요. 모델의 복잡도가. 일단 그것 좀 얘기를 할 수 있겠고, 근데 말씀하신 질문과 관련해서 좀 얘기를 하자면은 어, 도파민 분비가 나이대에 따라서 줄어들거든요. 특히 나이가 들면 들수록 줄어들어요. 도파민 분비가 아, 일단 나이가 한 가지 좀 다른 곁다리 얘기하자면 나이가 들수록 아까 아, 시간 참 빨리 가네 이런 얘기 했잖아요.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, 도파민 분비가 줄어들어서 그 순간순간에 대한 그 기억들 캡처하는 예를 들어 프레임들이 좀 작아졌다고 생각하면 돼요. 영화로 치면은 프레임들이 많아야 뭔가 동작들이 좀 더 자세하게 좀 더 스무스하게 느껴지겠죠? 근데 프레임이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 한 번 찍었다가 이천삼십 년에 한 번 찍으면은 한 장밖에 없잖아요. 금방 순식간에 세월이 가버리는 거죠. 도파민이라는 게 그런 역할을 해요. 좀 더 잡아두고 캡처를 해두는. 근데 이게 줄어드니까 세월이 금방금방 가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. 그리고 꿈에서도 어, 도, 그러니까 조현병 꿈에서도 도파민 양이 점점 부족해지니까 꿈도 잘 안 꿔지게 돼요. 꿈이라는 게 도파민 분비가 굉장히 많은 영향이 있거든요. 그리고 꿈, 꿈이 아니더라도 조현병, 양극성 장애, 이게 도파민 이슈가 굉장히 커요. 그래서 이분한테 처방한 약이 도파민, 도파민에 대한 그 억제를 어느 정도 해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조현병 환자분들이 그 약을 먹고 나서부터는 꿈을 잘 안 꾸게 되는 경우들이 많다고 얘기를 해요. 좀 많이 무기력해지거나 좀 기운이 없다, 없어졌다라거나 조울증 경우도 좀 비슷한데 꿈을 잘 안 꾸게 돼요. 도파민 분비가 어느 정도 억제됐기 때문에. 예. 그래서 어, 어, 그런 식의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, 도파민 분비가 좀 줄어들어서 어, 재미가 좀 없어졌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달리 말해서 좀 감정이 좀 덜 휘둘리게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고, 그래서 대통령을 사십 대 이상인가 오십 대 이상이 기억이 안 나는데 사십 대 이상이죠? 사십 대 이상부터 뽑는 이유가 뭐 그런 거라고 정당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정확, 예, 감정이 좀 덜 휘둘리게 된다. 도파민에 의해서 좀 덜 휘둘리게 된다. 좋은 점도 있- 나쁜 점도 있지만 좋은 점도 있지 않느냐. 뭐 이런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. 네. 답변이 됐을지 모르겠어요.